자, 안녕하세요. 차명석입니다. 자, 장중에 영상 촬영해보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각 한 10시 반 정도 지나가고 있는데 다행히 미장이 이제 금요일 날 저녁에 다시 회복을 해줬어요. 이제 그거에 대한 영향이 우리나라 증시에도 좀 반영이 되는 것 같고, 그렇다 보니까 삼성전자가 다행히 금요일 날 한 3% 넘게 하락을 했지만 음봉을 다시 좀 먹으러 가고 있는 그런 흐름들입니다. 수급도 너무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뭐 명절을 앞두고 많이 증시에서 돈이 빠져나간다라는 썰이 있는데 요거는 사실 통계가 있는 건 아니에요. 명확하게 명절을 앞두고 증시가 빠집니다라는 그런 공신력 있는 통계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요건 저는 썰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업황 자체가 계속 좋잖아요. 삼성전자는 이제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내용들 계속해서 업황이 좋다. 이제 요거에 대한 내용 오늘 한번 알려드릴 거고요. 삼성전자는 사실 증시랑 무조건적으로 같이 가는 종목이잖아요. 예, 증시가 오르면 삼성전자도 같이 가고, 사실 요거 있죠. 삼성전자가 가기 때문에 증시가 오르는 것도 있습니다. 왜? 예, 코스피에서 삼성전자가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약 17% 정도 되거든요. 예전에는 코로나 때만 하더라도 거의 30%까지 갔었어요. 근데 이제 하이닉스가 치고 올라오면서 약간 좀 비중은 줄었지만 여전히 우리나라 1등 기업이라는 건 변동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미국 증시랑도 연관지어서 삼성전자를 생각하셔야 되거든요. 미국이 좋아야 코스피도 오르고 코스피가 올라야 이 삼성전자도 좋다라는 요 상관관계를 여러분들 꼭 체크하셔야 되고, 오늘 요 미국 시장에 대한 부분 잠깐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삼성전자 제가 이렇게 좀 말씀드려볼게요. 예, 99.9%의 확률로 신고가, 무슨 신고가? 예, 역사적 신고가 갑니다. 예, 이거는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 특히 우리 삼성전자 이 영상을 보고 있으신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은 투매금지, 예, 투매금지라고 댓글창 열어놨으니까 자, 투매금지라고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좀 영상을 보실 수 있게 좋아요, 구독, 예, 댓글 좀 많이 달아주시고요. 이런 영상들이 이제 삼성전자 주주분들에게 영상을 추천해드리게 되면 아, 많은 분들이 삼성전자 신고가 가는구나 라고 판단하시겠죠. 그러면 우리 개인 투자자들도 물량 안 뺏깁니다. 외국인과 기관들. 지금 오늘도 외국인과 기관은 사고 있어요. 근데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아쉽게도 지금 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거 한번 봐볼게요. 일단 잠정치를 보시게 되면은 자, 외국인 매수가 들어오죠. 지금 9시에 한번, 10시에 한번. 요게 또 잠정치가 대략 12시에 한번 뜨고요. 그 다음에 13시쯤, 그 다음에 14시쯤 한번 뜨는데 그때마다 이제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잠정치로 잡힐 거예요. 근데 외국인과 기관은 지금 사고 있다. 어디가? 가장 중요한 투신과 연기금이.
제가 연기금과 투신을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투신하고 연기금이 가장 운용자금이 큽니다. 기관들 중에서. 보통 이제 고객들의 자산을 위탁받아서 투자를 하는 방식이다 보니까 리스크가 있는 매매를 잘 안 해요. 무슨 말이죠? 예, 단타를 안 한다는 얘기죠. 단타를 안 하고 한번 종목을 정하고 방향을 정하면은 연속된 매수가 굉장히 잘 들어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들의 특징이 그런 편이다 보니까 종목이 좀 겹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투신하고 연기금만 추종하셔도 꽤 확률 높은 매매할 수 있다. 요거는 좀 팁으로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 외국인도 보세요. 지금 계속해서 매수 들어오죠. 왜 들어오겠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업황이 좋아지기 때문이에요. 업황이. 무슨 조항? 무슨 업황? 메모리 반도체 업황 플러스 HBM. 사실 HBM도 이제 메모리 반도체의 일환이긴 한데 좀 별개로 보는 경향이 좀 있죠. 어찌됐건 지금 이런 장에서 제가 높은 확률로 개인은 판다라고 좀 말씀드렸는데, 자, 키움 창구를 한번 봐볼게요. 이거 보세요. 자, 키움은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바로 지금 매도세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무려 76만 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우리 영상을 보시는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투매 금지입니다. 투매 금지. 투매 금지. 이거 댓글에 꼭 한번 적어주셔서 많은 분들이 좀 볼 수 있게 해주세요. 자, 개인분들이 파는 이유는 요것 때문인 것 같아요. 자, 요때 요렇게 지금 상승을 해주면서 이때 물리신 분들, 이때 물리신 분들 이제 본전이 왔기 때문에 뭐 아니면 약간 좀 수익 구간이 있죠. 당연히 여기서 저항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개인들이 던지는 거예요. 아, 너무 안타깝습니다, 진짜. 이거 신고가 무조건 가는데 제가 오늘 왜 가는지 좀 확실하게 좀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투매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오늘은 프로그램도 같이 사주고 있어요. 프로그램이 졌어. 벌써 1200억 지금 가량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거기에 외국인까지 매수가 잡혔다. 자, 프로그램은 보통 외국인으로 매수가 잡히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잠정치긴 하지만 200억 플러스 지금 외국인이 프로그램에서 1300억 정도 사주고 있다면 현재 기준으로 약 1500억 정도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 연기금과 투신도 같이 들어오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이제 주포는 이제 프로그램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시장이 전반적으로 좋긴 해요. 예, 상승 종목이 금요일과는 다르게 압도적으로 많죠. 예, 코스피 지수도 1.2% 상승, 코스닥도 1.2%. 자, 이렇게 또 장이 좋으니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또 이렇게 팔아요. 아, 안 파셨으면 좋겠는데 너무 안타깝습니다. 삼성전자 계속 갈 거거든요. 오늘 혼조세로 좀 접어들 수 있다라는 그런 예상도 좀 했었는데 다행히 삼성전자 필두로 해서 지금 하이닉스도 반등이 나왔고, 지금 또 일동제약이 오늘 임상실험 발표가 있었다 보니까 좀 제약바이오주들도 오늘 보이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네요. 일단 제가 미장을 여러분들 계속 체크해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는 이유가 미장 자체도 지금 계속 흔들릴 수 있는 요소들이 좀 많아졌어요.
자, 금요일에는 요거 때문에 다시 한번 미국이 반등이 나왔는데, PCE 지표가 예상치대로 나왔다라고 하면서 그러면은 경제가 살짝 좀 불안한데? 라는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이번에 이제 미국에서 금리 인하할 수 있는 기간이 약 10월 달에 한 번, 12월 달에 한 번 이렇게 두 번 발표를 하거든요. 그래서 요 두 번 다 금리 인하할 수 있겠구나 라는 그런 기대감으로 다시 한번 금요일 날 장에는 미장이 올라갔습니다. 근데 이게 되게 웃긴 게 지금 미국은 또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트럼프 정부 셧다운 기로 이제 29일 날 야당 지도부와 회동한다라고 하는데, 이제 미국 예산안을 지금 상원 의원에서 통과를 시켜줘야 되거든요. 근데 현재 이제 공화당은 당연히 집권당이니까 통과해주겠지만, 민주당 측에서는 7명이 최소 찬성을 해줘야 이게 통과가 되다 보니까 트럼프를 좀 견제하는 차원에서 민주당이 좀 브레이크를 걸려고 하는 그런 기류들이 좀 포착이 됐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요거 관련돼서 이제 미국이 화, 수, 목 이렇게 3일 연속 좀 하락을 했던 거거든요. 거기에 또 되게 웃겼던 게 요게 있었죠. 수요일 날 밤에 요게 발표가 있었어요. 실업수당 청구. 실업수당 청구가 이제 많으면은 경기가 안 좋은 거고, 실업수당 청구가 적으면은 경기가 좋은 거거든요. 근데 예상치보다 적게 나왔어요. 적게 나왔다라는 거는 고용이 잘 된다는 얘기잖아요. 고용이 잘 된다는 거는 사람들이 직장을 구하기 쉽다는 얘기잖아요. 경기가 좋으니까 그만큼 직업수가 늘어나는 거거든요. 그러면 경기 좋으니까 야, 금리 인하 굳이 할 필요 없네? 라고 하면서 화수목이 또 미국의 증시가 내려갔었습니다. 참 이런 거 보면 미국 주식도 우리나라랑 좀 별반 다르지 않아요. 이런 말장난 가지고 오르고 내리고 합니다. 어찌됐건 지금 현재 미장에서 있는 이 리스크는 요거예요, 요거. 정부 셧다운. 실제로 정부 셧다운이 트럼프 1기 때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좀 70%의 확률로 셧다운 하는 거 아니야 라는 그런 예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요거에 대한 리스크가 어느 정도 해소가 돼야 또 미장도 다시 한번 계속해서 신고가 랠리를 할 수 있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삼성전자는 이제 증시의 영향을 당연히 받는데 이 업황 자체가 지금 너무 좋아요. 요거에 대해서 한번 좀 말해볼게요. 써도 못 판다. 치솟는 디램 황금기 근접. 지금 이 디램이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왜 상승하냐? 자, 디램하고 낸드 메모리, 낸드 플래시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가 주력으로 지금 하고 있는 사업 중에 하나죠. 예, 요 두 개가 삼성전자가 전 세계 1등이에요. 예, 전 세계 1등이고 요 지금 디램과 낸드 플래시가 왜 지금 폭발적으로 필요하냐? 그럼 당연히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계속해서 증가를 하기 때문에 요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부품 중에 하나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플러스 자, 기존에 이제 글로벌 빅테크들이 이제 하고 있는 사업 중에 하나가 마이크로소프트, 자, 메타, 아마존 이들이 하고 있는 것 중에 이 기업용 데이터 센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클라우드 서버를 지금 운영하고 있는 게 있어요. 클라우드. 요게 이제 기업용에서 데이터를 썼다 지웠다를 하고 그런 식으로 이용을 하는 데이터 센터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이 D램하고 이제 SSD죠. SSD 하드 이런 것들이 수명이 지금 다 했어요. 원래는 이게 21년도에 왔었어야 되는데 그냥 사용이 가능하니까 계속 썼던 거예요. 왜냐? 하드 자체는 데이터를 그냥 지웠다 썼다를 반복할 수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사용을 했었는데 결국 이 하드라는 것도 지웠다 썼다를 반복하게 되면은 수명이 이제 끝나요. 근데 그 수명이 끝나는 사이클이 갑자기 온 거예요. 예상치 못하게. 이거는 진짜 전문가들도 생각하지 못했어요. 보통 이제 JP모건 같은 데서는 겨울에 이 메모리 반도체를 업황이 지금 안 좋다라고 많이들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지금 겨울이 다가오는 이 시점에서 이제 외국계 증권사에서도 지금 삼성전자의 목표 주가를 다 상향하고 있죠. 그만큼 이 슈퍼 사이클이 왔다라고 보시면 되고, 보통 이 메모리 반도체 사이클이 한번 오기 시작하면은 기본 1년이 갑니다. 1년. 근데 지금 뭐 8월 달부터 왔다고 가정했을 때 내년 8월까지는 계속해서 수요가 증가를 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현재 삼성전자가 올라가는 첫 번째 1순위가 바로 요겁니다. 요거. 자, 메모리 반도체 수요. 이제 품귀 현상까지 빚고 있다고 하잖아요. 품귀 현상이 빚고 있다라는 건 이제 쇼티지 현상이죠. 쇼티지. 이게 무슨 말이냐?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를 하는데 공급이 지금 부족해지는 현상이에요. 공급이. 그럼 무슨 현상이 일어나죠? 단가가 올라가죠. 사고 싶은 사람이 많아지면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가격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지금 이 디램 가격들이 매일매일 올라가고 있어요. 요건 이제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디램 가격이 업데이트되는 사이트거든요. 제가 이거 매일매일 체크하고 있는데 저번 주 내내 올랐어요. 심지어 이 DDR3 같은 경우에는 10년도 더 된 모델입니다. 그런데도 요것조차도 지금 따라 올라가고 있어요. 자, 이 없어서 못 판다라는 이 말이 이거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사실입니다. 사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고, 지금 이 그래프가 지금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제 메모리 반도체 사이클이 오다 보니까 자, 삼성전자의 주가만 오르는 게 아니라 미국에도 이제 마이크론이라는 메모리 반도체 이제 회사가 있죠. 보통 메모리 반도체 이제 3대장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다음 마이크론이죠. 요 세 회사가 엔비디아에 이제 HBM을 공급하고 있는데 이 마이크론조차도 목표가가 계속해서 상향이 되고 있습니다. 플러스 여러분들 시게이트라고 한번 들어보셨나요? 시게이트? 예, 시게이트라든지 뭐 샌디스크, 이런 회사들도 이제 메모리 반도체를 취급하는 이제 회사인데 얘네들도 목표가가 계속해서 상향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삼성전자만 오르는 게 아니라 업황 전체가 지금 좋아지다 보니까 그냥 섹터가 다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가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 디램 가격, 디램에 대한 수요 플러스 이 낸드 메모리, 낸드 플래시 수요가 증가를 하고 있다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가장 중요한데 사실 많은 분들이 염원했던 게 이거잖아요. HBM에 대한 삼성전자가 언제 엔비디아에 납품을 하냐 요건데, 이건 뭐 이미 진행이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저는 요거라고 좀 생각을 해요. HBM은 현재 삼성전자의 어떤 매출에 크게 작용하는 부분은 없어요. 지금 계속해서 제가 메모리 반도체 지금 D램과 낸드 메모리가 삼성전자의 주가를 견인해주고 있는 1순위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3분기부터 바로 매출에 반영이 돼요. 예, 3분기 그리고 4분기. 앞으로 1년 동안 업황이 좋다고 했으니까 그럼 내년 하반기까지 계속해서 이게 매출로 잡히겠죠. 근데 HBM은 아직 본격적으로 엔비디아에 납품을 한 게 아니다 보니까 지금 매출이 잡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올해 하반기부터 HBM4를 양산을 할 거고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엔비디아에서 지금 다음 세대로 이제 준비하고 있는 이제 그래픽 카드의 이제 코드명이 이제 루빈이라고 하거든요. 예, 이 루빈이 출시 예정이 내년 상반기, 빠르면 1분기, 늦으면 2분기 정도 예상을 해요. 그렇다 보니까 그러면 HBM4는 그 전에부터 만들어내야겠죠. 그래서 이 1분기에서 2분기에는 이 엔비디아에 공급을 할 수 있게끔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예, 이거죠. HBM4는 내년 빠르면 1분기, 예, 늦으면 2분기에 매출이 잡히게 된다. 요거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면 이 삼성전자의 매출에 피크치를 쳐주는 게 예상컨대 한 2분기에서 한 3분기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러면은 보통 증시는 더 빨리 선반영이 되잖아요. 그럼 삼성전자의 주가 최고치는 내년 1분기가 될 수도 있다. 요 정도의 시나리오를 가지고 우리는 대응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요거는 예상이다 보니까 1분기가 될 수도 있고 2분기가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왜 피크를 쳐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은 HBM의 수요가 어떻게 지금 증가하고 있는지, 혹은 이 D램과 이 하드의 가격이 지금 어떻게 변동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추적을 하시게 된다면, 아, 삼성전자 주가가 이때 정말 신고가를 갱신할 수 있겠구나라고 예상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은 제가 영상에서 계속해서 주기적으로 좀 안내해 드릴 거니까 영상을 여러분들이 시청해 주시려면 뭐를 해야 되죠? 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주셔야 되죠. 그래서 아직도 안 눌러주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삼성전자가 계속해서 가게 되면은 보통 이 소재 부품들이 같이 가요. 소재, 부품, 장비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도 여러분들이 좀 공부해 두시면 좋으니까 이런 내용들도 한번 제가 다뤄드릴 거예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어떻게 좀 더 빠른 정보를 전달할 수 있을까 좀 고민을 해봤었는데 그나마 현실적인 대안이 요거더라고요. 제가 텔레그램 방을 하나 좀 개설해 놨는데 요거는 오직 삼성전자만을 위한 정보를 좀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뭐 가격이 변동이 있을 때, 그랬을 때 제가 이 삼성전자 관련된 내용을 이 텔레그램 방에서 좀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모든 내용들이 다 삼성전자만을 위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시라면 꼭 삼성전자 좀 어떻게 좀 계속해서 변동이 있는지 궁금하시잖아요. 매일매일 좀 수급 같은 것도 제가 실시간으로 좀 체크해 드리고요. 어떤 미국 증시에서 업황이 좀 좋지 않은 내용이 나왔다. 그러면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제가 안내해 드리니까 좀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010-2809-2562로 자, 삼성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삼성이라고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거 일일이 이제 번호 누르기 귀찮으시잖아요. 이제 그런 분들은 또 준비를 해놨죠. 자, 영상 하단에 보시게 되면 더보기란이 있는데 요걸 눌러주시게 되면 링크 하나 보실 거예요. 요 링크를, 요건 이제 핸드폰에서만 동작을 해요. 핸드폰에서 눌러주시면 바로 문자를 보내실 수 있는 창으로 이동을 해요. 거기에 이제 삼성이라고 여러분들은 두 글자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한 링크 절대 아니에요. 요 링크 뒷자리가 요 핸드폰 번호랑 동일합니다. 그래서 010-2809-2562로 삼성이라고 남겨주시고, 간혹 이러신 분들은 있으시더라고요. 난 텔레그램 좀 별로 관심 없는데 그냥 내용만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제가 문자로 좀 내용을 전달해 드릴 수는 있긴 해요. 그거는 장 시작 전에 미국장이 이래가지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좀 하락을 했고 뭐 상승을 했고 이런 내용들. 자, 엔비디아는 이런 내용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러면은 삼성전자에는 이렇게 좀 영향이 있을 것 같네요 라는 이런 장 시작 전에 브리핑을 한번 장 전에 한번 넣어드릴 수 있고요. 장이 끝났을 때 우리 삼성전자의 수급이 오늘은 외국인이 좀 매수가 있었고 기관은 좀 팔아줬네요. 그리고 요걸로 인해 삼성전자가 좀 상승을 해줬네요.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을 제가 종합적으로 좀 요약해서 여러분들에게 오전에 한번, 제가 오후에 한번 이런 식으로 좀 안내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문자만 받고 싶으신 분들은 삼성이라고 적어주시고 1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단체로 좀 문자 발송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제 서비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 저희 구독자분들이 현재 20만 명인데 최종적으로 이제 100만 명이 될 때까지는 제가 이런 식의 좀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제 무료 서비스도 같이 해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되는 건 뭐죠? 예, 구독이죠. 구독 꼭 해주시고, 예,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좀 삼성전자 관련해서 보통 대장주가 가면 소재 부품, 장비주들이 간다고 했잖아요. 소재 부품 장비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도 우리가 좀 공부를 해두면 좋다라고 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삼성전자가 지금 메모리 반도체 때문에 가는 이유가 가장 크잖아요. 항상 업황이 좋아지게 되면 기계적으로 따라가는 종목이 있어요. 바로 테크윙이라는 종목이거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 낸드 메모리가 완성이 된다 그러면은 이제 후공정을 하는 업체라고 보시면 되는데, 뭐를 후공정을 처리하냐? 바로 테스트 장비를 만드는 회사예요. 낸드 메모리, 이제 SSD 같은 거를 테스트를 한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그런 장비를 만들다 보니까 당연히 메모리 반도체 수요가 늘어나게 되면 이 테크윙의 장비도 수요가 늘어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좀 상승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갔던 이유 중에도 이때 삼성전자가 좋았거든요. 업황이 좋았기 때문에. 지금도 그것 때문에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기계적으로 가는 종목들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시면 좋고, 이런 종목들의 특징이 삼성전자 뭐 한 20, 30% 갈 때 얘는 몇 프로 가죠? 예, 저점 대비 140% 갔습니다. 140%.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삼성전자의 포트의 이제 비중을 높이시는 건 좋은데, 이런 종목들도 같이 좀 잡아두시면은 자산 증식이 너무나도 쉽게 되겠죠. 이제 장비주 봤으니까 부품주 한번 봐볼까요? 대표적인 게 심텍이 있죠. 자, 심텍 같은 경우는 이 D램이나 랜드 메모리를 이제 연결해주는 이제 기판을 만드는 회사예요. 예, 그렇다 보니까 얘는 이제 부품주라고 보통 분류가 되는데, 얘도 지금 저점 대비 얘도 한 140% 갔네요. 150% 정도 갔네요. 이렇게 얘는 이제 스몰 캡이라고 보기는 어려운데, 이제 중소형주들이 상승률이 당연히 클 수밖에 없어요. 이번에는 소재 종목 한번 봐볼까요? 대표적인 게 동진쎄미켐이 있어요. 동진쎄미켐도 지금 저점 대비 얘는 상대적으로 부족하긴 하지만 70% 정도 갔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도 한번 포트에 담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오늘 요거 관련된 종목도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자, 요것도 차트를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랑 굉장히 유사해요. 메모리 반도체 업황이 좋았을 때 거래량 빵빵 터뜨리면서 상승을 해주다가 업황이 이제 안 좋아지니까 계속 하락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최근 장기 이평선 위로 올라탄 거 보이시죠? 차트 흐름을 이제서야 돌리고 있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거래량을 동반했다는 거기 때문에 지금 주포가 누군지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요거 제가 뒤에서 수급 한번 보여드릴 건데, 일단은 우리가 차트를 볼 때 이 돌리는 구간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데, 그게 어떤 부분이 중요하냐? 거래량을 동반하는지 안 하는지가 중요해요.
자, 여기서도 보게 되면 뭔가 돌리려고 하는 움직임인데 거래량이 발생을 안 했어요. 그러니까 맞고 떨어지죠. 자, 이때도 뭔가 돌리려고 하는 움직임이 보여졌지만 121선을 맞고 떨어지고 거래량이 없어요. 근데 이때 부근에서 이제 이평선이 모두 수렴을 했습니다. 모든 장기 이평선, 단기 이평선들이 수렴을 하면서 그 구간부터 거래량을 발생시켰어요. 예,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세력들이 바로 외국인과 기관입니다. 보시게 되면 연기금, 아까 제가 연기금하고 이제 투신 강조드렸잖아요. 지금 얘네들도 미친 듯이 사고 있어요. 근데 금융투자도 사고 있고, 그리고 보통 이제 메모리 반도체 관련된 이런 반도체 업황들의 주포가 되는 세력들은 외국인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이들도 알거든요. 메모리 업황이 좋다는 걸. 그래서 지금 외국인이 미친 듯이 사고 있다. 근데 연기금과 투신도 사고 있다. 그러니까 요거는 제가 정말 강력 추천드리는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런 포트도 한번 담아보셨으면 좋겠고요. 뭐 삼성전자 뭐 파시고 이거 사세요, 이거 절대 아니에요. 삼성전자 당연히 신고가 가기 때문에 들고 가셔야 되는 거 맞고요. 플러스 삼성전자가 뭐 예를 들어 여러분들의 우리 구독자분들의 시대의 80%라면 요런 우리 소부장 종목들은 한 20% 정도, 예, 요 정도는 들고 가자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 삼성전자가 한 30% 가게 되면 이런 종목들은 진짜 기본 100% 갑니다. 100%. 그래서 꼭 여러분들이 요 종목도 한번 소액이라도 한번 매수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요 종목 또한 좀 원하시는 분들은 자, 요 010-2809-2562로 요 종목은 매집이라고 남겨주세요. 문자로 매집이라고 남겨주시고, 난 삼성전자 정보도 받고 싶어, 그리고 이 매집주도 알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삼성하고 매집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삼성전자에 대한 내용 플러스 요 매집주도 같이 좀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 보내기 귀찮으시잖아요. 일일이 번호 누르기 귀찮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보시게 되면 이 더보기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거기에 요 파란색 링크 눌러주시게 되면 핸드폰에서만 동작을 합니다. 근데 이상한 링크 아니라고 했어요. 요 링크의 뒷번호랑 요 제가 말씀드린 핸드폰 번호랑 일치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상한 링크 아니니까 핸드폰에서만 동작을 하고 핸드폰에서 눌러주시게 되면 바로 이제 문자를 보내실 수 있는 창으로 이동하실 거예요. 거기에 뭐 여러분들이 이제 원하시는 부분들, 삼성만 원하시면 삼성 남겨주시고, 문자만 원하시는 분들은 옆에 1 남겨주시고, 매집주도 원하신다 그러면은 매집이라고 같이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을 좀 이것저것 말하다 보니까 길어졌는데, 자, 계속해서 좀 삼성전자 관련된 내용 계속해서 영상 찍어 드릴 거예요. 뭐 최악의 경우 삼성전자가 진짜 고점의 시그널이 나왔다라고 판단되는 그런 구간이 있다면 제가 재빠르게 영상 또 찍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언제든지 제 영상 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더 좋은 내용으로 한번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